다크나이트 갈게요. 다크나이트 외전 캐릭, 가장 완벽한 귀검사라고 불리는 가장 완벽한 귀검사의 다크나이트 캐릭입니다. 다크나이트는 귀검사류의 스킬들을 모두 다 사용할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죠. 그래서 헬벤터, 검성, 아수라, 그리고 누가 헬벤터, 아 잠깐만, 한 명 빠진 것 같은데 누가 빠진 거지? 소울블링어까지 모든 스킬을 다 쓸 수 있게, 검기 빼고 다 써요. 다 쓰게 되어 있는 가장 완벽한 귀검사라고 불리는데 단점이 존재하죠. 이게 스킬 앞에 스킬들을 스킬 캔슬해서 샥샥샥 쓰고 나서 마지막 다섯 번째 스킬이 데미지 증가 버프를 받으면서 마지막 스킬의 데미지가 센 건데, 그래서 스킬을 빌드, 그러니까 스킬 트리를 짜야 되고 그 스킬 트리대로 스킬을 넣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컨트롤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짜놓은 스킬 트리로 하면은 쉽겠지만 내가 그 스킬을 새로 짜면서 하려면은 이 난이도는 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상중하 중에 상. 그 어려운 캐릭이에요. 어려운 캐릭. 하지만 다크나이트의 장점은 뭐냐면 이 캐릭터도 솔플 특화 캐릭이에요. 진짜 모든 남귀검사의 직업의 스킬을 다 쓰다 보니까 그 스킬의 장점들을 다 가져가서 내가 콤보만 잘 짜서 스킬만 잘 써주면은 솔플 던전에서는 아주 매력적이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물론 뭐 파티 던전에서 뭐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왜냐하면 그 예로 루크레이드 맨 처음 나왔을 때 첫날 나오자마자 제가 이 캐릭으로 다크나이트로 솔플로 깼어요. 유튜브 영상 있습니다. 정말 괜찮은 캐릭이에요. 그런데 이 캐릭도 분명히 단점이 존재를 하겠죠. 뭐죠? 얘기했다시피 스킬 연계 플레이를 해서 마지막 콤보에 데미지가 증가되는 게 있기 때문에 스킬을 연계하다가 한 대 맞아도 넘어지면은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캐릭의 장점 뭐였죠? 요즘 캐릭터들은 데미지가 센데 쿨 타임이 짧아야 되고 범위가 넓어야 좋은 캐릭이에요. 왜냐면 신규 캐릭터들이 다 그렇게 나왔으니까. 근데 다크나이트가 딱 그래요. 범위는 그렇게 뭐 넓다고 볼 수 없는데, 왜냐면 남귀검사 스킬 그대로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데 쿨 타임이 엄청 짧아요. 스킬 콤보로 짜여져 있는 거를 쿨 타임 돌리고 그 다음 거 돌리고 그 다음 거 돌리고 그 다음 거 돌리면은 첫 번째 쿨 타임 썼던 게 쿨 타임 돌아와요. 그러면 또 쓰면 돼요. 계속 돌아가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사냥 특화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웃긴 건 사냥 특화 캐릭인데 결장도 좋아요. 그래서 가장 완벽한 귀검사라고 불리는 이유는 딱 그거예요. 얘기했다시피 스킬 캔슬해서 5콤보 넣는 거 그게 문제인 거지, 그것 빼고는 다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물론 하향 패치를 좀 받았어요. 예전엔 데미지마저 좋았는데 데미지가 좀 까인 거는 없지 않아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예전엔 데미지마저도 너무 엄청 말도 안 되게 좋았어요. 자, 이제 없네요. 끝났습니다. 여기까지예요. 모든 직업 전부 다 설명해 드렸어요. 그쵸? 모든 직업 설명을 다 해드렸고 남은 직업이 없기 때문에 뭐 남은 직업 뭐 남은 직업 있어? 남은 직업 어디 있는데? 안 보이는데? 남은 직업 있다고? 어디? 남은 직업 어디 있어? 아, 이 새끼? 아, 이 새끼 없는 새끼예요. 아, 이 새끼는 여러분 존재하지 않는 새끼고 그냥 기억에서 잊으세요. 아시겠죠? 미친 병신이에요. 진짜. 기억에서 지우세요, 여러분들. 직업도 아니에요. 그냥 삭제하세요. 진짜. 왜냐? 던전앤파이터 뭘로 하는 게임이죠? 키보드라는 게임이에요. 근데 던전앤파이터 최초로 뭘로 나왔죠? 마우스로 하는 캐릭이 나왔어요. 마우스로 하는 거예요. 이거 전부 다 마우스로 누르는 거예요. 불 지르는 것도 마우스고 그냥 다 마우스예요. 근데 뭐 존나 재미없어요. 존나 쓰레기예요. 그냥 쓰레기예요. 그냥 구데기예요. 근데 저는 딱 하나 그 얘기는 해드리고 싶어요. 크리에이터를 메인 캐릭으로 아직까지 키우고 있는 분들 존경해요. 왜냐? 진짜 패치를 해줬어도 진작에 어마어마하게 상향 패치를 해줬어도 해줘야 되는 캐릭인데 안 해주니까, 안 해주는데 아직도 그 캐릭을 하고 있다? 그분들 존경할 수밖에 없죠. 진짜. 자, 이 캐릭 나중에 진각성 나오는 거? 나와도 병신이에요. 나와도 좋을 것 같아요? 나와도 안 좋아요. 왜 좋아? 마우스예요, 마우스. 나와도 안 할 거예요. 딱 그 캐릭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캐릭은 기억에서 지우시고 신규나 귀환자분들은 크리에이터가 있다라는 크리에이터 이름 5글자를 지우세요, 기억에서. 아시겠죠? 아, 근데 이 캐릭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파티에 갔을 때 크리에이터가 있잖아요. 파티에 크리에이터가 있으면 데려가세요. 왠 줄 알아? 파티에서 크리에이터가 하는 역할이 되게 많아요. 몬스터 저기 있는 거 마우스로 끌어서 가져와주고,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아? 여기에 몬스터 있잖아. 마우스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면은 몬스터가 이렇게 이동이 돼. 이렇게 잡아서 가운데를 갖다 놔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그리고 그 몬스터 몰아주는 스킬이 있거든? 그 몬스터 몰아주는 그 스킬 범위가 존나 넓어. 그냥 한 번에 다 모여. 그래서 파티로 같이 가기엔 개 좋아. 파티는 쩔어. 진짜 파티는 무조건 같이 가세요. 진짜 좋아요. 그런데 내가 키우면 싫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남이 키우면 좋은데 내가 키우면 싫어. 오케이, 딱 그런 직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절대 내가 키우지 마세요. 남이 키우게 하세요. 친구랑 같이 한다. 친구 속여가지고 크리에이터 키우게 하고 파티 같이 하세요. 그래서 그 새끼 재미없게 하고 난 존나 재밌고, 약간 그런 류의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캐릭이라고 보시면 돼요. 절대 본인이 키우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런 캐릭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모든 직업을 다, 그쵸, 모든 직업을 다 설명해 드렸어요. 이거 조작 난이도까지 다 설명해 드렸던 이유는 뭐냐면, 그 이유 딱 하나예요. 던전앤파이터 신규든 귀환자든 복귀든, 귀환이 복귀니까 많은 분들이 던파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하는 겁니다. 뭐 요즘에 많은 사건 사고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고인물들이 레이드에 신규 유저들 데려가면은, 신규 유저 가면은 조금만 못하고 조금만 뭐 패턴 실수를 하면은 뭐 박제니 뭐냐 하면서 글 쓰면서 개짓거리 하는 거 있는데, 그런 새끼들 때문에 던파를 안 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오히려 제가 이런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도 있지만 아닌 사람들도 있다. 여러분들을 도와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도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알아주시고 한번 해볼까라고 생각해봤던 분들 한번 해보세요. 나쁘지 않아요. 던파 많이 바뀌었고 개발자도 정말 좋은 개발자가 와서 지금 업데이트도 정말 잘하고 있고 이벤트도 정말 좋은 이벤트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즐길만해요. 정말 할만해요. 그리고 뭐 길드 잘 모르는 거 있고 좀 도와줘야 될 거 있으면은 제 방송 생방송에 놀러 오시거나 제 거 유튜브 보시거나 다 그 길드에 검색어에 당근 사랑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제 길드가 나올 거예요. 거기 길드 가입 신청하세요. 아무것도 받지 않아요. 계정당 2캐릭씩 받아들이니까 제 길드 들어오셔서 모르는 거 여러분들한테 길드원들한테 물어보고 배우고 하시면은 하나도 어렵지 않게 재밌게 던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던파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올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캐릭터 제가 추천하지 않은 캐릭터 해도 괜찮아요. 본인이 재밌으면 그뿐이에요. 아시겠죠? 내가 재밌고 내가 좋아하는 캐릭이 가장 좋은 캐릭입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제가 뭐라고 설명했어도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재밌어하는 캐릭이 좋은 캐릭이니까 그 캐릭터 열심히 재밌게 키우시면은 정말 즐거운 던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재밌게 던파하시고 모르는 거 와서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일 저녁 9시에 트위치 그리고 유튜브에 생방송하니까 9시부터 새벽까지 하니까 그냥 언제든 당근 로고 치고 들어오시면 되니까 유튜브 구독, 좋아요 그리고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유튜브에 초보자 카테고리 쪽에 초보자 영상들 많이 있습니다. 초보자 영상들 꼭 한 번씩 보세요. 정말 도움되는 영상 많이 찍어놨으니까 아시겠죠? 오케이, 감사합니다.